안녕하세요. 저는 교회오빠 처치맨입니다. 어, 저는 오늘 저의 교회에서 있던 연애썰과 그리고 어떻게 설거지를 어, 당하지 않는지 좀 그런 방법을 좀 얘기해 주려고 좀 하고 있어요. 어, 좀 제 얘기부터 좀 드리면 어, 제가 모태신앙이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좀 이 년 동안 저도 좋아하고 그 여자분도 저를 좋아했던 좀 그런 분이 있는데 어, 제가 고백을 했어요. 근데 그 여자분은 예수님과 사랑을 해야 한다고 어, 저를 거절했던 그 기억이 있어요. 어, 예수님께 집중할 시기라는 말로 저와 연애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서 저의 연애를 좀 거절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좀 교회분들이 좀 많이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여자분들이 약간 신앙적으로 그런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좀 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처럼 진짜 찐 교회 오빠, 찐 교회 다니는 그 자매님들, 이런 분들이 약간 좀 저와 같은 경험 다들 있지 않을까요? 아, 하지만 그 다음에 제가 정말 또 좋아했던 여자친구와는 다행히도 일 년 동안 좀 사귀게 되었어요. 어, 그 친구도 이제 교회에서 만났는데 저는 중고등부 찬양팀 리더였고 또 그분은 찬양팀 그 소속으로 있던 학생이었어요. 저는 이제 성인이었고 그분은 이제 고등학생이었는데 어, 제가 이제 찬양팀 내에서 섬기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이후에 마음이 열리고 어, 신앙 안에서 좋은 교제를 이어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제가 교회에 좀 인기가 있었을까요? 어, 사실 교회라는 곳이 좀 많이 보수적이라서 어, 겉보기와 좀 괜찮은 분들도 어, 실제로는 그렇게 인기가 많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저도 교회에서 뭐 그렇게 많은 연애 경험, 기회가 있진 않아서 좀 생각보다 제가 좀 교회에서 위험한 존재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다행히도 제가 어, 진실되게 좀 좋아했고 또 찬양팀을 좀 잘 섬기면서 어, 다행히도 제가 정말 좋아했던 여자분, 그분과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분과는 이제 성인이 될 때까지 만났고 어, 제가 오래 기다렸죠. 오다, 오래 기다렸고 저는 그런 기다림을 아는 남자였습니다. 어, 지금은 좀 헤어졌지만 아직도 교회에서 자주 마주치고 있어요. 마주칠 때마다 좀 아직도 약간 심쿵하고 이제 그분을 볼 때마다 좀 약간 아련한 그런 마음이 드는데 여러분도 약간 저의 그런 마음을 아시려나요? <laughs> 지금은 제가 어, 다 성인이 되고 졸업하고 공기업에서 인턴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까지도 교회 오빠로서 사회에서도 문란하게 살지 않고 지금은 교회 여자분과 만나고 있진 않은데 밖에서 이제 어, 많은 분들과 만나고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 교회 오빠로서 어, 세상 사람들과 좀 만나면서 저의 마음과 순결을 잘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추가적으로 어, 교회 오빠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설거지를 절대로 당하지 않는지 좀 그런 방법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그리고 저의 노력 어떻게 했는지 좀 알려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첫 번째, 술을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을 어, 기피하셔야 됩니다. 어, 저는 술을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이 좀 별로 끌리지 않더라고요. 일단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성적으로 끌리지, 끌리지 않는 이유가 좀 쉽다? 어, 그리고 그 술 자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저의 마음을 지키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리는 되도록 많이 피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다른 남자들과의 관계가 복잡한 일단 그런 여자분들도 많이 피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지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좀 많은 여자들 중에서도 좀 활동적인 분들 있잖아요. 어, 활동적인 분들은 좀 주변에 남자 관계가 좀 복잡하고 많이 만나고 이러는데 어, 그런 복잡한 관계를 갖고 있는 여자분들은 어, 되도록이면 좀 치, 어, 피하고 있고 좀 진중하게 만날 수 있는 좀 그런 분들을 좀 만나고자 항상 노력 중입니다. 어, 그것도 왠지 이성적인 가능성을 폭발시키는 어, 저의 방어기제 뭐 그런 것 중에 하나겠죠. 어, 그렇다고 제가 연애고자는 절대 아니고 저는 연애 젠틀맨입니다. 어, 되게 교회 오빠들이 어려울 거예요. 되게, 어, 저도 되게 보수적이었고 뭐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세상에 있는 남자들보다 훨씬 공략하기 좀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벼운 이미지, 그리고 어, 남자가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면 안 되고 되게 진중하고 신중한 그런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직 교회분들 남자들 중에서도 진짜 순결을 지키신 분들이 있어요. 뭐 진짜 새하얀 조직처럼, 새하얀 빨랫감처럼 좀 그런 분들이 되게 많, 많고 있는데, 자, 그런 분들을 공략하고 싶다면 어, 마음을 활짝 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진중하고 신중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줌과 동시에 교회 내에서도 열심히 섬기고 또 아름다운 그런 자매님의 모습으로 다가와 주시면 좋지 않을까. 어, 교회 오빠 역시 연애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 항상 마음에 열려 있다는 거 좀 잊지 마시고요. 어, 저도 지금은 솔로 생활이 좀 됐어요. 그래서 항상 어, 마음이 열려있는 저도 어, 이쁘신 여자분들 있다면, 그리고 또 진중하게 어, 그런 만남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연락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 이제까지 설거지를 당하지 않는 그런 교회 오빠의 좀 얘기를 들려줬는데 어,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칠게요. 자, 처치맨이었습니다. 안녕.